좋은 감을 계속 좀 유지를 하고 있잖아요.
타일 못 보셨어요?
최근에 좋은 감을 좀 유지를 하고 있잖아요.
아, 모르겠어요. 근데 잠실에서도 어차피 뭐 계속 땅볼 쳤고 지금은 운이 좋게 안타가 나올 때는 공이 좀 높게 떠서 나오니까 아 그래도 연습한 게 어느 정도 이렇게 결과라고
음, 음. 죄송합니다. 예. 음. 음.
정말 조금씩 나오는구나 생각을 하고 있어요.
음. 어느 걸 좀 연습을 했어요? 신경 썼던 게?
이제 작년까지는 부상당하고 나와서 너무 안 좋아가지고 와 진짜 야구가 어렵다 이러면서 아 내가 무슨 폼에 문제가 있나?
어. 음, 음.
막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했었거든요. 그래서 후반기에 이제 막 폼 생각하다가 시즌이 끝나버렸어요.
아.
끝나고 나서 우승은 했지만 아 너무 후회되는 거예요.
음. 음.
아 그래서 이건 아니다.
네.
폼 생각하면서 하루하루를 보내는 거는 그렇게 하지 말자고 다짐을 하고 또 다짐을 했는데 참 야구가 어려운 게 결국은 안 되니까 아 내가 이게 이상한가? 이게 이상한가?
음, 음.
이러면서 있더라고요. 그래서 아 올 시즌에는 그 이제 형우 형이랑 감 딱 가자마자 생각한 게 아 연습할 때부터 땅볼 나오면은 아 욕 시원하게 욕 한번 하고 아, 연습할 때부터 뜬공을 네 어차피 감독님이나 코치님들도 원하는 게 땅볼보다는 뜬공이고 그렇게 하라고 또 해주시니까 이제는 폼에 대한 신경을 쓰는 것보다 계속 연습 때부터 공을 위에다 치는, 치려고 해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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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띄우자. 음. 네. 음.
그냥 폼이 됐든 말든.
아.
근데 어찌됐건 시합 때 땅볼을 안 칠 수가 없죠.
음.
당연히 사람인지라.
음.
그렇지만 일단은 그렇게 생각을 하니까 역생각, 폼 생각 이런 생각 안 들고 그래도 뜬공이 나왔을 때 좀 멀리 가는 것 같기는 해요.
음, 음. 음. 작년 시즌 절대 폼 안 바꾼다 라고 했는데 사람이 안 좋아지고 하니까.
네. 그쵸. 네, 제가 다치고 나서 안 좋으니까 아 이게 문제인가?
음. 음. 음.
이게 문제인가? 이러다가 한국 시리즈 끝난 거예요.
아.
근데 결국은 저의 성적은 떨어지고 있고 하루하루의 이런 길이 있으면은 한 곳으로 길을 가야 되는데 자꾸 여기 갔다가 여기 갔다가 유턴했다가 막 저한테도 안 좋은 거 같-, 근데 이거를 경험을 했지만 또 안 하려고 해도 또 그런 길을 가고 있더라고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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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다가. 음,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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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폼적인 거는 원래 하던 그런 거에 그냥 띄우려는.
네, 바꾼 거 하나도 없어요.
근데 올해도 안 좋은 순간이 올 수도 있는데 절대 올해는 끝까지 유지해.
그렇, 아, 그쵸.
<laughs> 또 몰라.
그렇게 해야죠.
어.
그렇게 야구장에 나와서의 다 같이 단체 운동이 들어가기 전에 이런 실내에서 하는 훈련을 조금 더 섬세하게 하려고 하고 있어요.
음, 음, 음. 음, 음. 음, 음. 음.
작년에는 그게 후반기에 좀 무너졌었거든요.
음.
네, 그거를 지키려고 지키려고 했는데 부상이 딱 당하고 나서부터 이게 안 좋으니까 이제 똑같은 훈련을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바꿨다가 이렇게 바꿨다가 이런 훈련을 하고 있더라고요.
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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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또, 어. 음, 음. 음, 음.
제 자신이.
음,
그래서 그러면 안 되는 걸 아는데도 그렇게 하는 거 보면은 아직 제가 어, 좀 어, 좋지 못하는 선수이기 때문에, 예, 그래서 올 시즌에는 안 돼도 똑같은 훈련으로 계속 가려고, 가려고요.
음, 음. 예. 작년에는 이렇게 캠프 때부터 워낙에 주목을 계속 받았잖아요. 그런 상황에서 준비를 했던 거고, 근데 올해는 그냥 자기 것만 좀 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, 조금은 다른 분위기였는데.
그렇죠. 작년에 주목받는 게 감사한 일이지만 부담 아닌 부담이 있었거든요. 예, 티를 절대 내고 싶지 않았지만 뭐 부담이 엄청나게 있었죠.
음.
예, 솔직히 일루에서 한 경기 하면은 두 경기 한 것 같고, 두 경기 하면은 한 네 경기 한 것 같고, 네 경기 하면 다섯 경기, 여섯 경기 한 것 같은데, 지금은 일단 캠프 때부터 외야 있으니까 솔직히 말해서 작년보다는 주목도 안 받고, 예, 편해요.
아,
아니, 편하기보다는 어, 그냥 저 것만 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이 들고, 그냥 빨리 좋은 결과가 더 나왔으면 좋겠고, 예, 그 다음에 뭐 안 되면 안 되는 거고, 이렇게, 이렇게 생각을 하려고 해요. 예.
아프지만 말아요.
그게 제일 큰 것 같아요. <laughs> 진짜로 이게 한번 아프고 저기 뭐냐 재활조를 가버리면 좀 쉽지 않더라고.
그러니까 곧, 어,
재활조에 가버리면, 그리고 또 사람마다 성격이 있는데 계속 여기 있는 거랑 한번 저기 갔다 오는 거랑은 선택 차이거든요. 좋게 생각하려고 있어요. 그, 그런 거를 다 경험이라고 생각하고, 그 다음에 또 다시 한번 저를 되돌아볼 수 있는, 다짐하고 또 다짐해야지 했는데도 안 되는 거 보면 아, 아직 부족하구나 하면서 좀 더 연습할 수 있는 그런 또 경험을 해서, 네, 지금은 그냥 다 잊어버리고 좋은 것만 되게 하려고 하고 있어요.
네.
아, 감사합니다.